자, 유하! 반갑습니다. 평범입니다. 녹화일자 11월 6일이고요. 현재 시간 10시 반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녹화를 키게 된 이유가 뭐냐? 아, 녹화가 좀 평소랑 다르죠? 네, 오늘은 이제 생방송에서 진행하는 녹화가 아니라 제가 따로 또 방송을 키지 않고 진행하는 녹화 방식이고요. 자, 오늘 그래서 이제 어때 제가 혼자서 오늘 어떻게 뭘 설명드릴 거냐? 바로 이제 요 2024년 11월 7일 내일이죠, 내일. 바로 이제 아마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아마 업데이트 날 당일이 될 것 같은데 제가 좀 이게 늦어가지고 요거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따로 영상을 찍어서 올린다는 점, 예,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면서 이렇게 11월 7일 업데이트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안녕하세요 관리자님. 2024년 11월 7일 10시부터 12시 사이에 정기점검이 진행 예정이라고 합니다. 점검 일정을 확인하여 게임 이용에 불편이 없으시길 바라며 데이터 손실을 피하기 위해 점검 전 가급적 인앱 구매를 삼가주시고 애플리케이션을 종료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늘 그랬듯이 네, 이제 림버스 컴퍼니 점검 시간 2시간, 또 이제 11월 7일 동안, 저희 11월 7일 2시간 동안 또 점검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 4페이지에요, 4페이지. 이제 페이지 수가 적은 걸 보면 아마 이제 좀 이제 오래 해보신 약간 오래된 관리자분들이 아마 아실 겁니다. 업데이트 내용이 딱히 뭐 없다는 거. <laughs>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조금 이제 늦게 이번에 올린 이유가 어제였나요? 네, 이제 또 새로 이제 인격 일러스트도 하나 공개돼가지고 그거까지 아마 같이 리뷰를 진행할 것 같습니다. 일단 다시 업데이트 공지 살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버그 수정 및 개선 사항입니다. 특정 조건에서 스킬이 재사용되는 현상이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관련 적 인격에게 특성 키워드가 추가되는데 추가된 특성 키워드는 라만차랜드라고 하네요. 아마 나중에 뭐 산초라, 그러니까 뭐 이제 하이라이트 인격이죠. 하이라이트 인격으로 산초 돈키호테라든지 이런 이제 특수한, 혹은 이제 이번에 새로 나오는 돌시네아 로쟈죠. 돌시네아 로쟈 같은 경우에 저런 뭐 라만차랜드 적이나 혹은 관련 적이나 뭐 라만차랜드 인격에게 조금 더 피해를 높은 피해를 줄 수 있다든지, 혹은 조금 더 피해 경감을 시켜준다든지, 아니면 혹은 라만차랜드에게만 또 버프를 조금 더 이제 더 큰 버프를 줄 수 있는지, 아무래도 이제 요 패치는 돌시네아 로쟈를 향한 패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이상해고 차원집계 퍼센트 표기가 누락되었다고 하는데 이건 이제 영어에서만 누락되었다고 하고요. 집중 전투에서 대상이 특정 특정 키워드면 효과가 동작하지 않는 현상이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예시가 이제 송곳니 사냥 사무소 해결사 홍루 동계 4단계 스킬 2에 대상이 혈기, 피주머니면 추가로 코인력이 1 증가하는 게 동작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집중 전투에서 대상이 특정 키워드를 가지고 있을 때 내가 특정 키워드일 경우 어떤 어떤 효과가 추가되는 이제 이런 스킬들이 제대로 효과가 동작되지 않았다고 해요, 지금까지는. 그래서 그동안 좀 더 약해 보였다라는 거. 네. 그래서 이제 집중 전투에서는 이제 이런 게 있던 친구들이 조금 더 쓸만해졌다라는 거, 조금 더 쓸만해졌다라는 느낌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7-36 스테이지에서 돈키호테 수감자를 대기 인원으로 편성할 수 있었던 현상 수정. 아마 이제 7-36 스테이지가 이제 그 돈키호테 그 산초로 이제 변해가지고 애가 이제 먼저 가던 이제 그 시점인데, 여기서 돈키호테 수감자를 대기 인원으로 편성할 수 있었다는 버그가 또 존재했다고 해요. 아마 후반부에 이제 돈키호테가 합류를 했을 때 그게 이제 원래 전열로 이제 전열 고정으로 나갔어야 했는데 그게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면 대기 인원으로 빠질 수 있었다고 하는 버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게 수정되었다고 하고요. 7-36 스테이지 중간 보스 패시브 효과 설명 텍스트 오류가 바뀌었다고 하네요. 바뀐 거는 이제 입힌 체력 피해량에서 입힌 피해량으로 조금 더 텍스트가 간결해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7-36, 아, 아니다. 아, 그거네. 체력 피해량이 아니라 보호막의 데미지가 들어가도 그냥 무조건 피해량 40%만큼 힐하는 느낌으로. 네. 이제 체력이 아니라 보호막의 피해를 줘도 이제 힐이 잘 되는 텍스트 오류, 네, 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상태 이상 피해 typo가 두 번 출력된 현상이 수정되었다고 하고요. 3.5-10 스테이지, 네, 1부 전투 노드에서 적 배치가 비정상적으로 동작한 현상. 아마 3.5-10인 경우가 이제 헬스키친일 거예요. 헬스키친. 네. 헬스치킨인가요? 아무튼 헬스치킨. 예. 거기 마지막 이제 그 봉이 아빠 나오는 데인 것 같은데, 이런 일부 전투 노드에서 적 배치가 이상하게 좀 바뀌었었다고 하는 거 수정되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주요 이야기 최종 전투, 이제 밀리 노래죠. 밀리 노래. 네. 각 이제 이야기의 마지막 스테이지에서 출력되는 특수연출 typo 노래 가사가 원활하게 출력되지 않는 현상이 종종 있었다고 하는데 그것도 또 수정되었다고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또 와일드 히스클리프가 보유하지 않은 상태에서 동일 카테고리 내 다른 인격 워더링 하이츠 버틀러 인격의 인격 이야기 열람 시도 시 UI 출력 오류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것도 수정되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상영관 7관 일부 썸네일 이미지가 의도에 맞지 않았는 사양으로 적용된 현상이 수정되었다고 해요. 요건 이제 잠깐 볼까요? 뭐가 좀 혹시 달라진 게 있나? 네. 상영관 7장인 것 같은데 한번 뭐가 달라졌나 볼까요 한번? 네. 뭐가 좀 이상한 게 있나?
딱히 잘 모르겠는데. <laughs> 딱히 잘 모르겠는데. 아, 이거 전투죠, 전투고, 이거는. 예. 좀 뭔가 이상한 게 있나 봐요, 아마. 이상한 게 좀 있나 보네요. 예. 뭐 이상한 그런 게 있나 보네요. 뭐 요런 아닌데? 이런 것도. 예. 어쨌든 뭐 요런 거 있었다고 하네요. 요런 거 버그 수정됐다고 하고요. 예, 그리고 우편 팝업창의 UI 동작 개선 작업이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거울던전 생명 테스트 출력 영역 하단, 아니 출력 영역 상단 하단이 흐려짐으로 인해 가시성을 해치는 부분이 조정되었다고 하네요. 관련 영역으로는 시작 버프 적용 효과 목록 내 효과 설명 영역에서, 그리고 시작 버프 에고 기프트 선택 화면에서 선택한 에고 기프트 목록 내 효과 설명 영역이 이제 좀 가시성 해치는 부분이 조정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7장 업데이트 이후 빈번한 오류 발생으로 게임 이용에 불편함을 대단히 죄송합니다. 게임 내에 발생하는 오류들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이 대처 계획을 수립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제는 이제 오류 발생률과 대처를 좀 더 이제 빠르고 이제 축소를 시켜서 좀 더 이제 오류가 덜 발생하도록 만들겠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300광기 주고요. 자, 이제 요것만 있어가지고 사실 원래 업데이트 공지 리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어제자로 신규 인격 일러스트가 나와서 요거까지 보시고 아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 새로 나올 인격은 많은 관리자님들이 많이 예상하셨던 대로 바로 돌시네아, 잠깐만요. 아, 됐다. 돌시네아 로자입니다. 이쁘죠? 확실히. 네. 좀 더 크게 보여드리자면, 잠시만요. 좀 더 크게 보여드릴게요. 네. 요렇게. 네. 돌시네아의 가면을 손에 쥐고, 네, 이렇게 이 빨간 혈귀의 눈을 한 로자가, 네, 이렇게 이제 일러스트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아, 미안. 너무 당연한 일을 생각해본 적이 없네. 퍼레이드에 내가 포함되지 않는다는 상상하려니. 이러면서 이제 사실 로자가 출혈 인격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친구 중 하나였어요. 그도 그럴 것이 로시네아가, 아니, 로자 같은 경우는 이제 그동안 출혈 인격이 왜 필요했냐면, 저번 발푸르기스의 밤에서 로자가 특히 이제 바브급 에고인 이 핏빛 욕망 요걸 이제 받았단 말이에요. 요거를 받았는데 저저번이구나, 저저번. 어쨌든 뭐 저저번에서, 네, 아무래도 로자 자체가 출혈 인격이 그렇게 좋은 게 없어요. 뭐 중간망치나 아니면 이제 흑운의 와카슈 같은 걸 써야 된다는 건데 사실 둘 다 구리잖아요. 사실 둘 다. 네, 둘 다 구렸어가지고 사실 요 핏빛 욕망의 성능이 제대로 뽑히기가 좀 약간 쉽지 않았다 라는 게 좀 많았거든 사실. 그래서 네. 근데 이제 이번에 요 혈기 돌시네아 로쟈가 나옴으로써 아마 이제 저 핏빛 욕망을 쓰기도 좀 더 약간 적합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는 과연 이번 돌시네아가 얼마나 너프가 돼서 나올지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이게 그 중편 보스 때였나요? 중편 보스 때는 막 혈귀들한테 버프 같은 거 걸면서 이제 아군한테 막 버프 같은 거 걸어주면서 뭐 공격 레벨 증가, 방어 레벨 증가 같은 거 걸어주고, 특히 이제 그 가시였나요? 가시? 네. 잠깐 이거 림버스 하면 잠깐 보여드리면은 여기서 이제 아마 퍼레이드면 여기쯤일 텐데, 이제 여기서 특히 이제 요거, 예, 요 피어나는 가시 요걸로 이제 맞았을 때 상대에게 출혈이랑 횟수 같은 걸 부여시켜주면서 스킬 효과랑 적중 시 출혈수까지 증가시키는 이제 요런 기믹들이 되게 많았단 말이야 사실. 예. 그리고 무엇보다 이전 친구들과는 다른 제2권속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혈찬도 아마 이번에 로쟈가 나오면 로쟈가 제일 먼저 쓸 거예요. 왜냐면 이제 그도 그럴 게 그동안 나왔던 인격들은 죄다 이제 제 3권속이에요. 3권속. 이발사도 3권속이고 신부님도 3권속인데 아마 돌시네가 나오면 이제 돌시네가 2권속이기 때문에 이제 패시브 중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제 패시브 중에 이제 혈찬 패시브는 이게 이제 네, 혈찬을 소모하는 상위 권속이 있으면 해당 캐릭터 혈찬을 소모할 때까지 소모가 불가능한 요런 게 있어가지고 아마 돌시네가 나오면 돌시네가 혈찬을 쓸 때까지 다른 두 친구는 혈찬 사용이 불가능하는 이제 그런 시츄에이션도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 어쨌든 네, 뭐 간단하게 일러스트로 알아본, 네, 이제 일러스트로 약간 추측해본, 네, 돌시네아 로쟈였고요. 네, 간단하게 알아본 림버스 컴퍼니 11월 7일 정기 업데이트 안내 사항이었습니다. 네, 그럼 저는 금요일 날 더 좋은 이제 또 이제 바로 이제 또 일러스트 PV 나올 인격 PV 나올 테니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녹화는 여기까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